자, 라이어 게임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ライアーゲームへのご参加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7인 풀방의 정석입니다. 요것도 기가 막히게 재밌더라고. 제1라운드 소수결 게임. 랜덤으로 문제가 출제됩니다. 시간 내에 yes 아니면 no 선택. 가장 먼저 선택해서 이기면 돈을 적은 쪽 이기는 겁니다. 소수결 게임. 자, 7인 풀방에 도둑밥과 겨자 중 고른다면 도둑밥이다. 투표 완료. 투표 완료. 소수결 게임. Yes and no. 당신의 선택은 플레이어들의 거짓말 대결. 구라 게임. 먹은 듯요. 먹은 듯, 먹은 듯. 자, 누가 또 간 보고 있나? Yes, no 위아래 그냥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1스테이지. 누가 또 이렇게 간을 보고 계시나? 자, 투표 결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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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아! 아니, 이거 맞나? 마이너스 3,000원. Yes가 소수 인원이므로 yes가 이겼어. 오케이, 왼쪽 상단 위에 현재 가진 돈 보시면 됩니다. 제2라운드 정리 해고 게임. 꼭 한 명은 해고 강퇴당하는 라운드. 달리기 경주에 참가 or 불참가를 가립니다. 참가하는 사람은 2에서 3명이어야 되고, 참가 안 하는 사람 7,000원. 왼쪽 참가하지 않습니다. 오른쪽 참가합니다. 이것도 달리기 또 참가하는 사람 없지? 어? 또 참가해가지고 또 괜히 막 힘든 거 막 달리기 해가지고 져가지고 강퇴당하고 그런 거 안 하길 바랍니다. 아!
자, 두 번째 판. 문제, 특수 문제 출제. 문제가 몇 개 있는데 랜덤입니다. 심리전 보여줬어. 역심리에 역심리를 이용. 자, yes, no, yes, yes, no. 아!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반반? 젯! 아! 재밌게 흘러가는데 이거 게임이 재밌어. 이거 재밌어 재밌어 재밌다. 다들 여기 투표 안하고 가만히 서 있는 거 봐. 여기서 역심리. 이번에 또 심리전도 뭔가 좀 날카로운 것 같은데 요것도 제가 볼 때는 정확하게 먹힙니다. 먹히는 심리. 자, yes, yes, no, yes. 예? 아니, 저도 기권 안 했는데 <laughs> 왜 흰색과 저는 기권이 돼버렸죠? 뭐죠? 왜 게임 진행이 안 되죠? 자, 이제 변수 발생 없이 거짓말과 진실이 있으면 난 진실이다. 문제가 출제되었습니다. 요거 좀 살짝 심오한 문제인데? 거짓말이 있으면 이것도 사람들이 또 이거는 문제의 정답보단 심리를 활용해. 역심리. 다들 스스로가 그렇다고 생각할 거야. 이거지. 이번에 게임 안 터진다면은 깔끔하게 먹고 들어가지 않을까.
No. Ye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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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미친 구라쟁이가 5명이라고? 아, 이게? 오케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23,000원? 14,000원? 좋다. 오케이. 가자. 자, 또 뛴다고 해봐. 또 달리기 하고 싶다고 또 저기 또 한번 서 있어 봐. 이번에 진짜 다들 정신 차렸겠지. 다들 이제 정신 차려가지고 이런 무모한 짓은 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쉽게 가자고, 쉽게. 쉽게 가, 쉽게. 그치? 굳이 저기 가가지고 데스 매치 할 필요 있냐고. 아까운 목숨. 자. 와. 아니, 정신 언제 차리려고 이 녀석들아. 아, 또 3명 갔네. 자, 여기서 지면 탈락입니다. 강퇴. 두 갈래 길. 먼저 도착해야 돼. 우루사돈이 길 막고 있고. 공격 가능이야. 다크 데미지 1. 들어가고, <laughs> 들어가고, 들어가고, 강퇴당하셨습니다. 아니, 굳이 왜 저런 힘든 길을 선택하는 걸까? 자, 메인 스테이지 팀 대결 3대3 랜덤으로 팀 나눠가지고 유닛이 3가지 있는데 그거 심리전으로 골라가지고 6선승 하면 끝입니다. 아, 4선승이었나? 몇 선승이지 이거? 6선승 맞지? 6선승. 오케이. 와, 저기 색깔 봐라 이거. 똥색에다가 그냥 민트 초코에다가 그냥 어질어질하다. 참교육 가자 그냥. 자, 유닛 종류가 가운데 dragoon, 아래 vulture, 위에 저글링입니다. 상성 게임인 거지. 그리고 진팀 3명 강퇴입니다. 이긴 팀 3명에서 또 게임 들어가는 거야.
매너 하자, 매너 해, 진짜. 이거 내가 무조건 불리한 거 아니야, 우리 팀이. 우리 팀 너무 불리하잖아, 이거. 자, 제발. 제발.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똑같은 유닛 나오면은 컨트롤 잘해서 이긴 사람이 이기는 거고요. 먹었냐, 먹었냐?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씨. 응, 먹었어? 아, 먹었어! <laughs> 보라 나이스, 보라 나이스. 매너 하자. 인간적으로. 매너 하자, 매너 해. 아, 씨. 아, 포기. 아, 미친, 진짜, 이씨. 아. 아. 3대1이야, 지금. 오른쪽 위에 그 스코어 보이지? 우리 희망 그냥 보라색이야. 보라, 제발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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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laughs> 제발. 시작 전에 시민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서로 다 뽑았을 때 이제 시야 밝혀지고 싸우는 거야. 우리 팀 에이스, 우리 팀 에이스. 아, 보라 아니었으면 진짜 끔찍하다. 역시 에이스, 역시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든든하다, 보라. 그럼 이제 내가 여기서 이겨가지고 승부를 원점으로 돌려야 되거든. 살살하자. 흰색 뽑음? 흰색 뽑고 내가 들어간다. 나 고름이랬거든.
오케이, 승부는 원점으로. 안녕하세요. 오케이, 3대3 좋아 좋아. 주황 제발 대역전승 한번 가자 우리. 제발 대역전승. 아! 이게 그냥 무조건 가위바위보 싸움인 게 서로 업글이 안 돼 있어. 뭐 사업이랑 속업이랑 발업 이런 거 안 돼 있어가지고 맵도 좁고 그냥 무조건 상성대로 승부 난다 보시면 됩니다. 아, 이런 보라가 또 해줘야 되잖아. <laughs> 또 해줘. 씨. 또 해줘. 해줘. 또 해줘. 4대4 만들고 내가 이겨서 5대4 만들고 주황이 1승만 딱 해가지고 6대4로 대역전승 거두고 우리 3명에서 다음 라운드 가는 거야. 할 수 있어. 아직 몰라. 아직 모른다. 아직 모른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
Very well. So be it. Very well. For honor. Very well. So be it. Very well.
아, 주황, 주황, 해줘, 해줘, 제발. 5대5 하고 보라에게 승부를 맡기자, 제발. 해줘, 해줘.
제발. 진짜 1승만, 1승만. <laughs> 아, 연두 심리전 존나 하네. 아, 근데 제가 말하는 거 진짜 벌처인 것 같은데? 진짜 벌처인 것 같은데? 진짜 연두 구라 안 칠 것 같은데? 진짜 벌처 같은데? 아! 아, 보라 자신감 뭔데? 하지만 갈색은 용납하지 않는다. 아, 우리 해고당했어. 자, 이제 그냥 간 보지 말고 바로 가. 거짓말과 진실이 있으면 난 진실이다. 투표권 행사 완료. 그냥 이제 괜히 쓸데없이 되도 않는 간 보지 말고 바로 꽂아. 사실 문제는 아무 의미 없다는 거. Yes. Yes. No. 예, 예. No. 예. 오케이. 또 달리는, 진짜 또 달리는 호구 없길 바란다, 진짜. 이제 좀 정신 좀 차려라, 제발. 이제 진짜 제발 좀 정신 좀 차려. 진짜. 페트롤 해놓은 뭐야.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나 얘들 언제 정신 차리려고 그러냐. 정신 좀 차려 제발. 이번에 3명 달리고 다, 야, 이거 셋 다 같은 라인 들어가면 이거는 선봉 이기는 거 아님? 어? 아니 다들 왜 이렇게 목숨 걸고 하는 도박을 좋아해? 어? 아니 뛰지 말라니까 진짜. 어질어질하다 그냥. 제발 주황이랑만. 그렇지, 먹었다. 색깔 이쁜 거 봐라 이거 그냥. 어? 파랑 갈색 연두 그냥 색깔 아름답다 그냥. 아, 이거 내가 선통 필승으로 내가 갔어야 되는데. 선통이 필승이거든. 자, 깔끔하게 한 6대 떡 내고 그냥 우리 팀 대결 가자. 6떡으로 가자 그냥. 좋다. 밀어줘. 첫 판부터 밀어줘. 첫 판부터 밀어줘. 자. 아! 졌는데? 졌어! 아! 괜찮? 첫 판. 그럴 수 있지. 그리고 첫 판 손풀기 어차피 6판 이기면 돼. 첫 판 손풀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먼저 가나?
Very well.
그럼 내가 먼저 들어가죠?
So be it.
잠시? 고름? 오케이. 보인다 그냥. 네가 못 뽑을지. 이거잖아. <laughs> 보인다니까 그냥. 어? 보여 그냥. 드라군 냄새 나잖아. 자, 뭐. 이기게? 이겨 보시던지 그냥. 어? 이기려고? 오케이. 1대1. 1대1. 자, 이제 연두. 아, 미친. 아, 드라군 대놓고 뽑고 말하면 안 되지 그거를.
아, 근데 솔직히 까놓고 <laughs> 말하면 우리 팀 무조건 존나 불리하잖아, 씨. 아, 이거 뭐 어떻게, 이게 좀 어떻게 안 되나, 이거? 아! 이건 그냥 실력으로 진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 것 같은데, 그냥. 오케이. Good, 좋다. 좋다, 괜찮아, 괜찮아. 아직 뭐 2대1인데 뭐 충분해. 한참 멀었어. 보여주면 되잖아, 이제부터. 다들 이제 손 다 풀었으니까 이제 또 연습 쭉 때리면 되지 뭐, 그냥. 자, 자. 안 뽑았는데? 아, 이건 근데 솔직히 미러전이 제일 재밌긴 하다. 자, 자, 미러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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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공격의 빨강, 수비의 파랑. 파랑 진영 미쳤고. <laughs> 파랑 진영 개 미쳤다. 와, 씨. 배수의 진 쳐버리는 거 보소. 자, 빨강이 갉아먹기? <laughs> 홀드를 안 봐. 자, 피 채워보게, 피 채워보게. 채우면 돼, 채우면 돼, 채우면 돼. 피차, 피차, 저거야. 아, 근데 같은 팀인데 좀 더럽긴 하다. <laughs> 진짜 좀 더럽긴 하다. 아, 씨. 기권 없나, 이거? 수건 던지고 싶은데. 좀 많이 추잡하긴 하네. 물론, 이기면 승리자만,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두 대 쳤다, 두 대 쳤다. 물론, 승자만 기억하는 더러운 세상이긴 해. <laughs> 와, 진짜. 어? 야, 잠깐만, 이거. 먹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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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던가, 나이스, 좋다. 이러면 승부는 다시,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잠깐만. 이거 맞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풀피, 다 풀피, 풀피. 거의 다 풀, 거의 다 풀피. 이기려고? <laughs> 진짜 존나 재밌네. 아, 오케이. 먼저 박는다, 그냥. 나도 골랐어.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잘 먹을게. 아. 아, 미친. 계속 미러전 뜨네. 이거 지면 좀 큰데? 이거 지면 크다? 야야야야. 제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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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아, 10년 감수했다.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3대3 스코어. 아니, 거기서 껌을 밟을 줄, 아. 뭔가 미러전 딱 걸리면은, 아. 근데 제일 재밌어. 와, 미친, 이게 가능하다고. <laughs> 그러고 보니 야, 저, 리벤지인데, 리벤지? 파랑 존나 잘한다. 미쳤다. 자, 무게추 좀 달아볼까? 무게추 좀 이제 달 때가 됐어. 흰색? 뽑았음? 흰색 뭐 뽑았는지 대충 보이거든? 이겼다. 크크크크크크 먹어버렸고. 보인다니까 그냥. 왜 이거 이기려고? 하나 줄게, 하나 줄게, 하나 줄게, 하나 줄게. 이 친구 이기려고 하네. 이기게? 좋다. 마무리, 마무리. 깔끔하게 마무리 가자. 뭐? 안 뽑은 걸 안다는데? 안 뽑은 걸 안다고?
포부지 뭔 30분이. 쟤는 집에 시계가 없나 본데? 오 <laughs> 미친. 야, 이러면 심리상 주황이 불리해. 주황이 심리상 개불리하다. 주황이 심리상 주황이 개불리해. 자, 우리는 저도 아직 기회가 한참 남았어. 오케이. 야, 이거 주황 안 뺐으면 주황 이겼지 않나? 잘 가고. 너흰 해고야. 자, 우리끼리 4라운드 들어가자. 돈 계산. 방법이 랜덤으로 진행 중입니다. 랜덤으로 돈이 많은 사람들이 해고당함. 잠깐만. 아.